안녕하십니까, 리뷰머신입니다. 드디어 수능이 끝났습니다. 하, 정말 오랫동안 고생하신 우리 고삼 학생분들, 재수생분들 대단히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졸업 시즌이 다가오고 신입생으로서 새로 학교 들어갈 학생분들, 그리고 사회 초년생분들 요즘 태블릿 어떤 거 사야 될지 고민 많이 하실 텐데요. 제가 정말 쉽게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현 시점에서 사야 된다면 아이패드 굳이 사지 않는 걸 추천드리고요. 무조건 갤탭 에스 나인 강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유일한 답이에요. 왜 그러냐? 사실 갤탭 에스 나인 출시가가 거의 백만 원에 육박했었기 때문에 야, 이 가격에 이거 살 바에 차라리 아이패드 에어 사면 어때? 라는 뭔가 다른 선택지가 있긴 했었거든요. 뭐 결론적으로 스펙을 따져보면 얘가 훨씬 더 좋긴 하지만 그래도 얘가 너무 비싸다 보니까 어 이것도 나쁘지 않아 보여 라는 선택지가 있었던 반면, 지금 현 시점 수능이 끝나고 졸업이 있고 연말이 되면서 쿠폰 할인, 카드 할인 여러 가지가 추가되면서 현재 쿠팡에서 칠십만 원 후반대, 팔십만 원 초반대는 진짜 미친 가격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가성비가 지금 지나치게 좋아져 버렸다. 더 이상 아이패드를 살 이유가 없다 라는 거. 심지어요, 출시 세 달밖에 안 된 제품인데 이전작인 갤탭 에스 팔보다 더 저렴해졌어요. 저도 그래서 못 참고 질러버린 겁니다. 가격 대비 성능만 좋아진 게 아니라 만족도가 지난작에 비해서뿐만 아니라 진짜 안드로이드 태블릿 중 거의 넘사벽 수준으로 좋아졌는데요. 왜 그런지, 왜 아이패드가 아닌 갤탭 에스 나인을 선택했는지 바로 한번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먼저 첫 번째 특징, 바로 성능입니다. 제가 이 갤탭 에스 나인을 극찬한 이유, 진짜 성능이 너무너무 좋아졌어요. 이전작인 갤탭 에스 팔도 에이피가 스냅드래곤 에잇 제네레이션 원이 들어서 성능이 넘사벽으로 좋았습니다. 에스 나인이 나오기 전까지만 해도 안드로이드 원탑 태블릿이었는데, 아, 네, 에스 나인은 최신 스냅드래곤 에잇 제네레이션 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존하는 안드로이드 태블릿 중 가장 top of top of top이라는 거. 아, 얘도 엄청 뛰어났었는데 얘보다 무려 삼십 퍼센트 더 앞서 나가는 성능을 보여주고요. 태블릿 순위를 확인해보면 안드로이드 태블릿 순위에서 샤오미, 레노버 이런 쟁쟁한 경쟁자들 다 제치고 갤탭 에스 나인 시리즈가 top 일, 이, 삼 금, 은, 동메달을 다 차지해버렸어요. 거의 대한민국 양궁 국가대표 수준이죠. 제가 성능 얘기할 때 당연히 확인해봐야 될 거 바로 게임 성능입니다. 씨피유 성능뿐만 아니라 지피유까지 열심히 끌어다 모으는 쓰리디 게임들 돌려봤는데요. 가장 많은 사람들이 플레이하는 배틀그라운드, 배틀그라운드는요 최고 화질 그리고 에프피에스도 최대로 올려서 플레이해봤는데 어떤 상황에서든지 그래픽이 막 깨진다, 프레임 드랍이 생긴다 요런 거 전혀 없이 굉장히 스무스하고 매끄러운 화면을 보여주더라고요. 특히 sniping 할 때 진짜 섬세한 조절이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방향이 조금만 틀어져도 전혀 다른 곳에 맞잖아요. 그런데 높은 프레임을 유지할 수 있다 보니까 디테일한 조정이 가능하고, 특히 이동 경로를 맞춰서 미세하게 따다다다다다 움직이면서 조준점을 맞춰야 할 때, 오, 야 너무 부드러워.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에프피에스 게임 할 때 마우스로는 진짜 잘하는데 이 컨트롤러로는 디테일한 조정이 좀 어렵거든요. 저만 그런가요? 근데 얘로는 솔직히 마우스까지는 아니더라도 컨트롤러보다는 훨씬 더 앞서고 마우스에 가까운 디테일한 민감도를 보여줬습니다. 그건 다른 태블릿에서 경험할 수 없는 이 에스 나인에서만 가지고 있는 엄청난 부드러움이라는 거. 뭐 교전이 일어나든 연막 사이를 지나가든 차를 타고 이동하든 어떤 상황에서든 정말 쾌적한 플레이 가능해서 사실 그 뭐 배틀그라운드 플레이하기에는 차고 넘치고 넘치다 못해 흘러서 강물이 될 정도로 어마무시한 스펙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럼 다음 두 번째 바로 원신인데요.
원신 뭐 요즘 폼이 조금 죽었다 하긴 하지만 여전히 많은 분들이 재밌게 플레이하고 있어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원신 같은 경우엔 성능을 꽤나 꽤나 탑니다. 이게 캐릭터는 물론이고 주변 배경, 몬스터, 오브젝트가 굉장히 많은데 성능이 떨어지면 이런 그래픽이 막 뭉겨지고 내가 저기까지 다 멀리까지 보고 싶은데 안 보이는, 좀 제한이 되는 그런 환경에서 플레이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 에스 나인은 성능이 워낙 어마무시하다 보니까 일단 풀옵션 당연히 되고요. 프레임 방어 너무너무 잘 되더라고요. 판타지 세계관인 이 원신 같은 경우엔 배틀그라운드 같은 현실 그래픽이 아니다 보니까 동화풍의 배경, 뭐 인물들도 동화풍으로 나오다 보니까 야 이게 그래픽 요구치가 생각보다 높지 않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사양을 진짜 많이 타요. 물론 최적화가 잘 되어 있어서 그래픽 품질을 좀 낮추고 하면 플레이가 가능하지만 지금 제 캐릭터 확대된 거 보세요. 오, 예쁘죠? 갤탭 에스 나인을 통해서 최고 옵션으로 플레이해주면요, 내가 기존에 하던 게임과는 다른, 정말 캐릭터 때깔부터 다른, 이펙트의 화려함이 다른, 그런 차원이 다른 경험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실제로 어마무시한 차이를 느낄 수 있었어요. 추가로 롤토체스와 같은 퍼즐 게임을 좀 테스트해보기 위해서 사무실에 있는 와이 칠백으로 그리고 이 갤탭 에스 나인으로 듀오를 한번 돌려봤는데요. 사양이 워낙 낮은 게임들이라서 성능 차이가 느껴진다 뭐 이런 건 전혀 없었고요. 다만 화면이 워낙 크다 보니까 배치를 하거나 챔피언 스탯을 보기에 딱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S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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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필기할 때만 좋은 건 줄 알았는데 게임할 때도 어우 정말 정확한 컨트롤을 할 수 있어가지고 저처럼 손이 좀 크신 분들, 손가락 좀 두꺼운 분들 요렇게 막 미스터치, 오터치 하지 않고 정확하게 클릭할 수 있었다는 장점 또한 있었습니다. 말 나온 김에 두 번째 장점, 바로 학습용 최강입니다. 요즘 태블릿 시장 독보적 일 위였던 애플의 점유율이 점점 점점 떨어지고 있는 거 알고 계셨나요? 야, 그거 요즘 레노버 같은 가성비 태블릿들이 너무 잘 나가서 그런 거 아니야? 라는 생각을 여러분만 한 게 아니라 저도 했습니다. 근데 아니더라고요. 삼성전자가 어마무시하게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왜 그러냐? 아이패드가 아무리 좋다 한들, 그리고 안드로이드 태블릿들 가성비 좋은 거 많이 나왔다 하지만 어 진짜 얘가 학습용도 업무용도에선 대체 불가능한 넘버원 포지션을 가지고 있어요. 저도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아이패드 쓰고 있고요. 초가성비 레노버 태블릿들 열 대도 넘게 가지고 있지만 필기감은 이 갤탭이 넘사벽이라서 자꾸만 자꾸만 손이 갑니다. 마치 새우깡처럼요. 많은 분들이 아이패드 에어나 아이패드 프로 이런 갤럭시 탭 사이에서 아, 어떤 태블릿 사지 고민을 하는 것 같은데요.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요, 가성비 측면에선 진짜 이 갤럭시가 넘사벽으로 좋습니다. 뭐 아이패드 에어만 봐도 현재 쿠팡에서 할인을 많이 해서 팔십만 원대 판매하고 있고, 아이패드 프로는 백만 원, 이백만 원 그냥 넘어가잖아요. 그런데 이걸 학습용으로 써야 된다? 일단 그런 펜을 추가로 사야 되는데 정품 펜이 어 십팔만 원이다. 추가 비용이 무조건 발생하는 거죠. 근데 갤탭 에스 나인은 공짜입니다. 아이 고객님 뭐 당연히 드려야지. 여기 여기 보이잖아요. 요거 요거 충전하는 거 보이죠? 이거 그냥 해둔 거 아니에요. 여기다 이렇게 붙여서 드릴게요 하는 겁니다. 그리고 갤탭 필기감이 진짜 예술인데요. 아이패드 같은 경우엔 이 펜촉 여기 여기 보이죠? 요 펜촉이 좀 딱딱한 재질, 플라스틱 같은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쓸 때마다 약간 이런, 이런 소리.
아이패드 쓰신 분들 공감하시죠? 이런 소리 당연했거든요. 근데 갤탭은 뭔가 꼽꼽꼽꼽 굉장히 부드럽고 낮은 소리, 전혀 거슬리지 않죠? 이런 소리가 나다 보니까 도서관에서나 학교에서나 어디서든지 공부할 때, 필기할 때 너무너무 좋다는 거. 그리고 필압 세팅이나 palm rejection, 이렇게 팔을 대고 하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세팅을 잘 해놔서요. 에스 세븐 시리즈 쓰다가 에스 팔 시리즈 쓴 분들, 오, 야 확실히 달라졌네? 에스 팔 너무 좋아졌네? 라고 느꼈지만 에스 팔에서 에스 나인 넘어오면서 오, 야 예전에도 좋았는데 더 좋아졌어! 라는 거를 확실하게 느낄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갤탭을 썼던 분들은 어, 야 점점 더 좋아지네, 개선됐네 수준인데, 아이패드를 쓰다가 갤탭을 써본 분들은 야 갤탭이 이 정도였어? 이래서 사람들이 갤탭 쓰는구나, 아이패드가 최고 좋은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을 정도입니다. 다만 여기서 한 가지 말씀드리겠는데요. 업무 용도, 학습 용도로 정말 좋고 필기감이 정말 좋아진 건 사실이지만 사실 일러스트 용도로 태블릿 사야 한다 하는 분들이라면 아이패드를 추천드립니다. 그 아이패드에 프로크리에이트라는 어플이 있는데 이건 소프트웨어잖아요. 얘가 아무리 하드웨어 성능이 좋아졌다 한들 이런 필기 용도로는 진짜 넘사이지만 그림 그리는 소프트웨어는 좀 부족하기 때문에 그림 그릴 분들 메인 용도로 쓸 거라면 아이패드를 추천드립니다. 뭐 어쩌겠어요. 그냥 비싼 펜슬 더 돈 주고 사야지. 아 그리고 다음 두 번째 장점, 바로 이런 멀티태스킹이 너무 잘 된다입니다. 공부할 때 멀티태스킹 필수잖아요. 위에 인강 띄워놓고 아래다가 피디에프, 뭐 노트 이런 거 띄워놓고 필기를 해야 하는데 사실 아이패드 역시 이런 멀티태스킹 잘 됩니다. 절대 안 되지 않아요. 그런데 사실 아이패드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아이패드의 멀티태스킹은 야 너네 멀티태스킹 하고 싶다고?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만 써. 이거 외에는 안 된다. 어디 감히 화면 크기 요렇게 더 줄이려고. 안 돼, 안 돼. 그런 거 안 돼. 딱 여기 고정해놔. 뭐 이런 식으로 약간 그 자유가 제한된달까? 하지만 거기서는 또 최적화가 잘 된다는 장점도 있어요. 그런데 이 갤탭 에스 나인 같은 경우엔 어 뭐 고객님이 원하신 대로 마음껏 하세요. 화면을 반으로 나눠서 위에 인강, 아래 노트 뭐 원하신 대로 하고요. 화면 삼 분할 해가지고 인강 틀고 피디에프 켜놓고 아래는 게임 자동 사냥, 이건 아닌가? 아예 파파고 단어 검색 이런 거 띄워놓고 이런 식으로 완전히 태블릿을 태블릿답게 최대한으로 활용할 수 있게 해주는 게 바로 이 에스 나인의 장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현 시점 최강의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태블릿으로 정말 다양한 작업을 합니다. 인강도 보고 뉴스도 보고 게임도 하고 필기도 하고. 그렇지만 역시나 가장 많이 활용하는 용도는 역시 영상 시청일 것 같아요. 다양한 태블릿을 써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번 갤탭 에스 나인이 영상 시청 진짜 디스플레이에서 오는 만족감이 어마무시하게 좋더라고요. 정말 압도적으로 좋았습니다. 지난 갤탭 에스 나인 시리즈 같은 경우엔 약간의 급 나누기를 한다고 에스 팔 플러스와 에스 팔 울트라에는 슈퍼 아몰레드를 넣어주고 이 에스 팔 기본 모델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엘씨디를 넣어줬거든요. 뭐 그래도 여전히 디스플레이가 만족스럽긴 했습니다만은 이 에스 나인부터는요 에스 나인 플러스, 에스 나인 울트라와 동일한 다이나믹 아몰레드를 몽땅 다 넣어줬습니다. 사실상 삼성의 현 시점 가장 끝판왕 디스플레이를 넣어준 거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러니까 에스 팔 시리즈는 야 네가 조금 더 선명한 색감, 조금 더 또렷한 화질을 원해? 그럼 돈 좀 더 주고 비싼 모델 사 라고 했던 반면 에스 나인 시리즈는 아이 고객님 우리 마음 바꿨어요. 다시 초심으로 돌아가기로 했습니다. 저렴이 모델이든 고급 모델이든 모든 걸 일단 품질은 최고로 만들어 드릴게요 라는 태도가 된 거겠죠. 사실 이렇게 보면 엘시디 패널과 오엘이디 패널 뭐 큰 차이 느껴지시나요? 크게 느껴지지 않죠. 일반적인 경우에서는 워낙 디스플레이 좋다 보니까 큰 차이가 없겠지만 어두운 화면을 볼 때, 특히 영화 같은 거 볼 때 몰입감이 확 달라집니다. 우리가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본 이유가 뭐죠? 굉장히 어두침침한 환경을 만들어 놓고 사운드 빵빵 해놓고 앞에 보이는 스크린만이 유일한 내가 볼 수 있는 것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영화 속에 몰입이 돼 있고 내가 그 멜로의 주인공이 된 것처럼 몰입감을 최대로 끌어내기 위해서, 그런 경험을 하기 위해서 우리가 가는 거잖아요. 마찬가지로 컴퓨터나 태블릿이나 이런 디스플레이가 어두운 환경을 잘 조성할수록 더 몰입감이 높아지는데요. 이런 올레드 같은 경우엔 어두운 부분을 화면을 아예 꺼버립니다. 이게 뒤에 불이 반짝반짝 하는 건데 그쪽 어두운 부분은 불을 켜지 않는다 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내가 공부를 하다가 게임을 하다가 잠깐 쉴 때 영상을 볼 때 같은 영상을 보더라도 확실히 다른 몰입감을 여기서 느낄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애플이요, 비싼 아이패드 프로에만 넣어주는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도 기본으로 들어있습니다. 백이십 헤르츠가 뭐냐? 일 초당 보여주는 이미지의 숫자가 백이십 개라는 건데요. 지금 여러분이 보는 제 영상 역시 삼십 프레임, 육십 프레임 요 정도밖에 안 돼 있습니다. 이것만 해도 뭐 이질감이 크게 없죠. 근데 백이십 헤르츠, 그러니까 두 배 혹은 네 배로 더 이미지가 많아지는 순간 화면이 어 뭐야, 야 갑자기 화면에서 물이 흘러. 굉장히 부드러운, 뭔가 느낌이 다른, 차원이 다른 걸 경험할 수 있는데 그게 여기 탑재돼 있다라는 거. 에스팔도 에스나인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데 아이패드는 프로에만 넣어줍니다. 에어에는 안 넣어줘요. 아쉽죠. 자, 그럼 이게 또 좋은 게 뭐냐, 인터넷 서핑을 하거나 화면 스크롤 할 때, 내가 필기를 할 때 애니메이션 효과가 자연스럽고 훨씬 더 많은 이미지가 있는 만큼, 채워진 만큼 눈의 피로도를 확 잡아줍니다. 오래 쓰면 오래 쓸수록 야 눈이 뭔가 피로한데 엄마 나 루테인 좀 사주세요 할 필요가 없다는 거겠죠. 그리고 주사율이 높은 게임을 할수록 반응 속도도 빨라지고 터치 질감도 함께 업그레이드 되다 보니까 같은 게임을 하더라도 같은 영상을 보더라도 완전히 차원이 다른 경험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지금 칠십만 원 후반대, 팔십만 원 초반대, 정말 저렴한 가격에. 아 물론 야 칠십, 팔십만 원? 야 그게 싼 거야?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스펙을 보면 현 시점 가장 좋은 안드로이드 top 원인데 이 정도 가격이다? 지금 시점 딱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선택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안녕!